회원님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예, 다들 기분 좋게 예, 수익이 좀 나셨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오늘 나왔던 소식, 바이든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 투자 전략을 확실하게 또 잡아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제주도 예, 마지막 날인데, 예, 오늘 밤에는 아쉽지만 예, 집으로 <laughs> 돌아가야 되는 시간이 다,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 뒤에 보이시죠, 여러분? 뒤에는 성산일출봉이 현재 예, 떡하니 있습니다. 여기는 제주도 성산이고요. 두산퓨얼셀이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두산퓨얼셀 급등이 나와서 뭐 회원님들 그리고 뭐 무료 구독자분들 예, 다들 기분 좋게 예, 수익이 좀 나셨는 것 같은데, 어, 지금 현재 오늘 나왔던 소식, 예, 그러니까 즉 바이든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바이든이 결국 대통령으로 당선이 확정이 됐습니다. 예, 된 것 같죠? 예, 아직 완전히 된 건 아닌데, 예, 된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되면, 어, 다시 한번, 어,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바이든 대통령이 확정이 됐을 때 앞으로 이제 그 우리 탄소 배출권이라든가 또는 그린뉴딜, 예, 이쪽과 관련해 가지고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두산퓨얼셀의 급등이 나온 이유도 아마 그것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와서 지금 다시 한번 여러분들 투자 전략을 확실하게 또 잡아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어, 포트 안에 그린 뉴딜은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 지난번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이제 각각 하나씩 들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중에서 하나, 그리고 뭐 수소 중에서 하나, 태양광 중에서 하나, 풍력 중에서 하나, 뭐 이렇게 이제 들고 있으면 어 뭐 전체적으로 고루 돌아가면서 여러분들 좀 수익을 우리가 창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섹터를 다 봐야 되겠지만, 예, 그 중에서 그린 뉴딜도 여러분들 포트 안에 꼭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고요. 공기도 청정한 공기, 예, 그리고 에너지도 청정한 에너지를 사용하자라는 부분인데요. 자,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볼 종목들은 뭐 에코프로 비엠, 즉 뭐냐면 양극재 쪽에서 가장 큰 경쟁력을 갖고 있는 에코프로 비엠이나 뭐 또는 이제 뭐 큰 종목으로 보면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엔 전고체까지도 예, 지금 뭐 도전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 미래 배터리에 있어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상당히 이제 광폭 행보를 보이고 있더라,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부품주 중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에코프로 비엠, 뭐 양극재 쪽에서는, 그리고 음극재 쪽에서는 대주전자 재료 또는 뭐 나노 신소재, 그 다음에 전해질 첨가제 쪽에서는 뭐 천보, 예, 이런 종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종목으로 하나 포함을 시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풍력 쪽에서는 어 그래도 해상풍력, 예, 이쪽이 훨씬 더 이제 경쟁력이 있는데, 뭐 이래저래 사실 이제 미국 쪽에도 수출을 많이 할 수 있는 기업으로 봐야 되겠죠. 바이든 시대에서 바이든이 이제 어, 공격적으로 이제 풍력 건설에 대해서 지원책을 아끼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조건이 하나 달렸어요. 미국 국내 기업들에게 수혜가 돌아가게 하겠다. 자, 아까 우리 태양광 쪽에서는, 자, 풍력 쪽에서는 해상 풍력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미국에 수출할 수 있는 씨에스윈드, 뭐 또는 뭐 삼광 엠엔티, 뭐 이런 종목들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태양광 쪽에서는 페로브스카이트 지난번에도 강의를 해드렸다시피 아무래도 지금 현재의 태양광보다 훨씬 더 뭐 효용성도 크고 그 다음에 적용 범위도 넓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단가가 싼 페로브스카이트 쪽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이제 유리하다. 즉 유니테스트나 한화솔루션 뭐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소 쪽에서는 두산퓨얼셀, 뭐 에스퓨얼셀, 뭐 이런 종목들, 뭐 효성중공업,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이 종목들 중에 어떤 걸 사든 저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를 한 번씩 해보시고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를 골라내시되 이런 종목들이 지금 현재는 투자의 적기가 돼가고 있다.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쉬어가는 구간이 끝나고 다시 한번 이제 바이든이 확정이 되면 다시 한번 어, 그린 뉴딜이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네, 중요한 건 한 종목 가지고 우리가 승부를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포트에는 이런 다양한 섹터를 담아 놓으시되 시장에서 좋아할 만한 그리고 시장의 트렌드가 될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들로 포트를 꾸려 놓으시면요, 포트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골고루 수익을 내면서 여러분들 계좌를 아주 살찌울 수 있는 뭐 이런 어, 상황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주도, 저, 제주도 마지막 밤인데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용을 원하시는.